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연애 시절 남자친구와 지금의 현 남편이죠. 사 년 정도 만났을 때 남자친구가 할 말이 있다며 본인의 아픔에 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남친이 세 살이 되던 해 어머니가 바람나 집을 나간 뒤 연락두절되면서 아버지가 홀로 자신을 키웠다는 거죠. 남친은 엄마가 너무 어릴 때 집을 나가 얼굴도 기억이 나지 않고 이제는 가족이라는 생각도 들지 않는다고 말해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연을 알게 된 후 저는 남친이 어릴 때 받은 상처가 얼마나 컸을지 상상이 되지 않아 측은한 마음이 커졌고 우리 사이는 더욱 돈독해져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때 식당 예약 때문에 몇 명으로 예약할지 물어보던 중 남친은 다섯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친 가족은 아버지와 둘뿐인데 왜 다섯 명인가 싶어 이유를 물었습니다. 남친은 나, 아버지, 그리고 고모 세 명, 그러니까 우리 쪽은 다섯 명이야. 저는 너무 놀라 자기랑 아버지는 당연하고 왜 고모 세 명을 우리 상견례에 불러야 돼? 물었습니다. 남친 말에 의하면 어린 시절 고모들이 집 근처에 살면서 엄마처럼 자신을 돌아가며 챙겨주셨고 지금도 자신은 고모들을 엄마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남친의 상황이 이해는 되지만 그래도 세 명의 고모를 모두 상견례 자리에 모시는 건 부담스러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남친은 고모 세 명 다 나한테는 엄마 같은 분들인데 한 명이라도 빼면 서운해할 거야. 부담되겠지만 자기가 이해 좀 해줘. 간절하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부모님께 상황을 말씀드리니 충분히 이해한다며 남친의 의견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상견례를 진행하기로 하였고 상견례 당일 처음 뵙는 고모님 세 명을 볼 생각하니 너무 떨렸습니다. 남친은 우리 고모들은 날 워낙 예뻐해서 나와 결혼한 자기도 무조건 좋아해 주실 거야. 너무 걱정 마 하며 응원해 주었죠. 그런데 고모님들을 처음 뵙는 순간 고모님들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면서 탐탁치 않아 하시는 눈치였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저의 행동과 말 한마디에 반응하셨고 너무 불편해서 이 자리가 빨리 끝났으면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엄마가 한마디 하면 고모 세 명이 우르르 대답해서 마치 일 대 삼으로 싸움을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엄마는 저희 쪽에서는 바라는 것 없습니다. 그저 둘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도 그렇고 사돈 쪽에서도 너무 관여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모들을 보며 이야기하셨습니다. 듣던 큰 고모께서는 그래도 결혼이라는 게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관여를 안 하겠어요. 저희가 알아서 따님 교육 잘 시키겠습니다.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엄마의 얼굴은 굳었고 저 또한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 싸해진 분위기는 다른 주제로 넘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갔지만 어딘가 모르게 찜찜했죠. 그렇게 우리는 상견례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는 차라리 시어머니 있는 게 낫지, 고모 세 명 다 보통 아니더라. 너 괜찮겠어? 물었고, 저는 고모들도 자식이 있는데 조카 며느리한테 얼마나 신경을 쓰시겠어. 괜찮을 거야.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오 개월의 시간이 지난 후 우리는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이 지나고 제 예상과는 다르게 세 명의 고모들은 저를 점점 힘들게 했습니다. 물론 결혼하고 챙겨야 할 가족 행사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고모 세 명의 생일은 물론 어버이날까지 모두 챙겨야 했고, 이건 뭐 시어머니가 한 명이 아닌 세 명인 셈이었죠. 남편에게 고모 세 명을 모두 챙기는 건 힘들다고 얘기하면 남편은 고모들이 본인을 자식처럼 키워줬는데 효도해야 한다며 이해해달라는 말뿐이었습니다. 물론 남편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고모들은 저를 점점 힘들게 하셨습니다. 하루는 근처 사시는 큰 고모님께서 자신의 자식들도 온다며 저에게 같이 음식 준비하는 걸 도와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힘들지만 좋은 마음으로 가서 요리를 도와드렸습니다. 식사 준비가 다 되어 저도 같이 먹으려고 앉으려는 순간 고모님은 음식 준비가 다 끝났으니 이제 그만 가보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마치 고용된 가사도우미도 아니고 부려먹은 건가 하는 서운한 마음이 들어 다시는 도와드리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막내 고모님께서 전화하시더니 집에 손님이 오는데 일손이 부족하다며 도와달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전에 큰 고모님 행동이 생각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랬더니 막내 고모님은 언니는 도와주고 나는 왜 안 도와줘? 내일 당장 와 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 행사가 있는 날이면 저는 어김없이 도와드린 후 집에 왔고 매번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뿐이었습니다. 남편 말대로 고모들이 친엄마처럼 돌봐주셨기에 시어머니 도와드린다 생각하고 넘기면 되지만 제가 제일 화가 나는 포인트는 선물을 드렸을 때 일입니다. 저희가 부자도 아니고 친정 부모님과 시아버지 그리고 고모 세 명의 생일과 어버이날 지출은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어버이날이 다가와 고모님들께 스카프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선물을 받으신 큰 고모님께서는 너는 고작 선물 준다는 게 스카프니? 우리를 시어머니로 생각했어 봐라. 이런 걸 사주겠니? 둘째 고모님은 아가, 이건 진짜 서운하다. 우리가 쟤를 어떻게 키웠는데 꼴랑 스카프가 뭐니? 하며 저에게 불만을 토로하셨고, 셋째 고모님은 이거 어디서 샀어? 백화점 물건 맞아. 촌스러워서 나는 못하겠어. 하며 바닥에 던져버리셨습니다. 시간 내서 좋은 마음으로 준비한 선물인데 다들 불평만 하고 기껏 준비한 선물을 내팽겨 치니 정말 너무 화가 났습니다. 다행히도 옆에 계시던 시아버지께서 너네 이게 뭐하는 짓이야. 며느리가 너네 생각해서 사다 준 건데 고마운 줄은 모르고 이럴 거면 앞으론 선물 받을 생각들 하지도 말어 하며 언성을 높이셨습니다. 아버님이 화를 내주시니 오히려 제가 화낼 분위기가 아니었죠. 그렇게 스카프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고모님들은 번갈아가며 전화로 스카프 환불하고 다른 걸 사달라, 아니면 다른 상품으로 바꾸겠다며 영수증을 달라고 저를 들들 볶아댔습니다. 따로따로 만나기 싫어서 한자리에 불러 같이 교환하려고 만났습니다. 문제는 바꾸라는 스카프는 안 바꾸고 오히려 거기 있는 다른 제품들을 보시며 추가 금액 내고 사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예상보다 비싼 금액에 놀라 너무 부담된다 말씀드려도 세 분은 들은 척도 안 한 채 그 자리에서 가격표를 떼어버리셨죠. 예의 없는 행동에 창피했고 저는 결국 그날 예상치도 못한 오십만 원을 더 쓰고 오게 되었습니다. 뭐가 좋은지 고모들은 그러게 진작 좋을 걸로 사줬으면 너도 안 힘들고 우리도 안 와도 되고 좀 좋니? 하며 깔깔거렸습니다. 그 모습들이 어찌나 얄밉고 짜증나던지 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매번 막무가내인 고모님들의 행동에 지칠 대로 지칠 무렵 김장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평소에 김치를 좋아하지 않아 먹지 않지만 집안 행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참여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새벽부터 재료를 다듬으며 준비했지만 고모들 자식들은 한 명도 도와주러 오지도 않고 김치만 쏙하고 챙겨갔습니다. 더 얄미운 건 고모님들은 매번 약속 시간마다 늦는다는 거죠. 늦을 때마다 차가 고장이 나서 이제 왔다, 차가 너무 막혔다 등 뻔한 거짓말만 해댔습니다. 그러면서 김장은 무조건 이백 포기는 해야 한다며 큰 소리를 쳤습니다. 저희 부부가 가져가는 김장은 기껏해야 열 포기입니다. 내가 왜 이 짓거리를 해야 하나 짜증도 났지만 일 년에 한 번 행사니까 좋은 마음으로 했죠. 빨리 하고 집 가서 쉬어야지 하는 생각을 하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간이 좀 짜지 않니? 하며 큰 고모님이 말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둘째 고모님은 저를 보며 너는 젊은 애가 입이 막간 거 아니니? 요리를 못하면 좀 배워라. 우리 세훈이가 결혼하고 어째 더 마른 것 같아 말씀하셨고, 셋째 고모님은 너 우리 세훈이 살 빠지게 하면 우리가 가만 안 둬. 너는 굶어도 세훈이는 잘 먹여. 네가 이 집에 들어와서 그거 하나만 잘하면 돼. 라고 말하셨습니다. 큰 고모님은 가만 보면 너도 잘하는 거 하나 없어. 우리니까 예쁘게 봐주지 다른 집이었으면 시집살이 오지게 했을 거야 얘기했고, 뭐가 재밌는지 셋이 또 깔깔거렸습니다. 듣고 보니 저를 이 집의 며느리가 아닌 가정부로만 생각하는 것 같았죠. 그동안 고모님들의 몰상식한 행동들이 파노라마처럼 생각나면서 참고 참아온 울분이 터져버렸습니다. 버무리고 있던 배추를 큰 고모님께 던져버렸습니다. 제 행동에 놀란 둘째 고모님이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쳤고 바로 옆에 있던 소금을 둘째 고모님께 부어버렸습니다. 둘은 벙쪄서 입을 쩍 벌린 채로 저를 쳐다보았죠. 셋째 고모님이 이게 우리 언니들한테 뭐하는 짓이야 하며 소리 지르더군요. 저는 그 자리에 있던 무채통을 셋째 고모를 향해 던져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렸고 저는 그런 셋을 보며 저도 도저히 못 참겠어요. 그만들 좀 하세요.
제가 시어머님 대우해드리니까 진짜 시어머님이라도 된 줄 알고 착각하나 본데 본인들은 시어머니 아니고요. 고모들일 뿐이에요. 정신들 좀 차리세요. 사람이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요. 매번 저를 가정부 대하듯 하시는데 제가 가정부 되려고 결혼한 줄 아세요? 이따위로 대우받는 거면 이 결혼 안 했어요. 더 이상은 그 못 참겠다고요. 이제 세 분 안 볼 거니깐 그렇게 아세요. 그리고 제가 가만히 있으니까 만만해 보이시죠? 한 번만 더 저를 무시하고 가정부 취급하면 이 정도로 안 끝납니다. 소리치며 말했습니다. 평소 내내 하면서 얌전했던 모습과 백팔십 도 다른 저의 행동에 셋은 놀란 토끼 눈이 되어 있었습니다. 슈퍼에 다녀온 남편은 고모님들의 모습을 보고 드디어 올게 왔구나 생각했는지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동안 제가 많이 참고 있다는 걸 알았던 남편은 얼른 자리를 피할 수 있게 도와주었죠. 시원하게 한바탕 하고 나니 속이 다 후련해 웃음이 나왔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그동안 감싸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사과했고 앞으로는 고모들 만날 자리는 일체 안 만들겠다고 하였습니다. 남편은 김장날 있었던 일과 그동안 고모들이 했던 행동들을 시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은 저에게 고모님들의 무식한 행동들을 몰라줘서 미안했다며 앞으로 그런 일 없게 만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길로 세 명의 고모들은 아버님께 호출받고 눈물 속 빠지게 혼났다고 했습니다. 아버님께 혼난 다음 날 세 명의 시고모님들은 저에게 연락와 그동안 미안하다며 파리마냥 싹싹 비셨습니다. 김장날 제 성격을 알아서였을까요? 그날 이후 고모님들은 저를 깍듯하게 대해주셨고 지금까지 명절 스트레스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억울하게 당하지만 말고 할 말은 꼭 하고 사세요. 가만히 있으면 호구로 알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